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동해시 지가동에 마련되어 있는 가원습지 생태자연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예전에 그 못가에 있는 들이라는 뜻으로 가원이라고 불렀다고 그러는데요. 2013년도부터 예산을 투자를 해서 이곳에 12년도부터 13년도까지 한 17억 정도를 투자해서 공원을 조성을 한 곳인데, 공원은 어떻게 조성이 되어 있는지, 이 안에 또 식물들은 어떻게 어떤 것들이 서식되어 있는지 영상을 보면서 함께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떠나실까요? 자, 동해시 북평동 그 지가리에 있는 곳인데, 이 가원이라는 지명은 그 못가에 있는 들이라는 뜻에서 유래가 됐다고 그럽니다. 자, 이렇게 공원도 조성이 되어 있고요. 가족 단위 관광객들이 주말이라든가 오후에 와서 이렇게 휴식을 취하기도 하는 그런 공간입니다. 자, 습지를 이렇게 둥글게 해서 그 데크를 아주 멋지게 이렇게 깔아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야생화들이 피고 습지에 있는 각종 서식물들이 이렇게 보이게 되면 아주 아름다운 그런 풍광을 자아내는 곳인데요. 자, 이렇게 데크를 걸어서 이렇게 원형을 돌아서 산책을 하시는 분들도 아주 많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자, 이곳은 가원습지 생태자연공원입니다.
예, 여기는 이제 자작나무 숲이 이렇게 잘 조성이 되어 있고요. 조금 더 지나면 이제 숲에 따라서 야생화 숲도 조성이 돼서 다양한 야생화들이 식재돼서 잘 자라고 있고, 계절이 되면 이제 아주 이쁘게 보이는 그런 곳입니다.
자, 2012년도부터 13년도까지 약 한 17억 정도의 예산을 투입해서 이렇게 아주 아름다운 길을 동해시에서 조성한 가원습지 생태자연공원에서 함께 하고 있습니다. 지역의 특성과 그리고 어떤 그 마을에 알려지지 않았던 역사 속에 그리고 산업화와 함께 산업유산 속에 맥을 이어왔던 그 이야기들을 새롭게 발굴하고 그런 것들을 시민들 산책로와 그리고 쉼터를 조성한 아주 그 소규모이지만 아주 지혜롭고 모범적인 그런 사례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도 혹시 주말이라든가 오후 시간대 시간 나실 때 가족과 함께 걷기 산책 코스는 상당히 좋은 곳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가원습지에서 청소년들은 교육 공간으로, 그리고 우리 기성세대에는 어떤 산책 코스로 방문해 보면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은 그런 곳이라고 보였습니다. 자, 오늘은 가원습지 생태자연공원에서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다음 순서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